예, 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7월 9일 오전 8시 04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요즘 유튜브 채널을 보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채널에 대한 법무사 수험생들의 반응을 보면서 느끼는 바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 조문선행 공부 방법론이라든가 특히 정신병원 추방 환자님이 공부하고 있는 저런 방법론에 대해서 공감을 못하는 수준을 넘어서 가지고 상당히 거부감을 느끼고 있다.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 여기에 구독 들어오는 사람도 있지만 그만큼의 숫자가 여기를 떠납니다. 듣기 싫다, 이제 <laughs> 그런 표시를 하는 거죠. 근데 가만히 생각하면 법무사 시험은 점수가 나와야 합격하는 겁니다. 법무사 수험생들이 자기들이 전통적으로 공부하던 그 방법론과 뭔가 다르다. 이거 조원봉이가 하는 말이 생소한데 공감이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가만히 생각하면 법무사 시험은 결국 점수가 나와야 합격하는 겁니다. 공부를 오래 한다고 붙여주는 것도 아니고, 어떤 책을 천천히 읽었다고 붙여주는 것도 아니고 책을 빠르게 읽든 천천히 읽든 간에 점수가 1점이라도 많은 사람이 합격하는 겁니다. 그게 상대평가입니다. 근데 추방 환자님을 보면 점수가 도약하고 있습니다. 1개월 반 만에 민법 점수가 12개에서 22개로 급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3개월 지나면 30개 넘을 거다고 봤는데 3개월이 아니라 2개월 반 정도만 넘어도 민법 점수 30개는 넘어갈 겁니다. 결국은 점수가 잘 나오는 사람이 합격하는 겁니다. 그리고 추방 환자님이 공부하는 저 방법은 제가 제시한 겁니다. 추방 환자님이 독창적으로 생각했다기보다 조원봉 법무사가 말하는 조문선행 공부 방법론이 맞다라고 인정을 했기 때문에 자기가 그 방법대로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근데 추방 환자님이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는 공부에 그야말로 정석을 하고 정석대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첫째, 조문 달달입니다. 민법 법전 세 바퀴 돌리고 기본서 읽을 때마다 반드시 조문을 선행합니다. 민법 조문, 다른 과목 조문도 마찬가지고 이게 법적 근거입니다. 법적 근거자 법적 기초입니다. 법학의 기초이자 법적 근거입니다. 법적 근거를 다 챙깁니다. 이게 정석입니다.
그 다음에 강사저도 아니고 교수저, 김준호, 양형우 교수저를 가지고 교수저 기본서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강사저가 아닙니다. 그리고 판례를 열심히 읽고 있어요. 지금은 이해되는 것만 기억하려고 챙기고 모르는 거는 넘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예, 이 회독수가 증가하면서 다 이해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판례 분석까지 하는 겁니다. 조문 달달, 교수저 기본서를 계속 돌리고, 판례가 분석이 되고, 그래서 민법 점수가 급속히 향상되는 것, 이게 공부의 정석 맞습니다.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책 한 권, 기본서 한 권 붙잡고 한 달 이상 질질 끌던 사람들이 볼 때는 와, 책을 저렇게도 읽나 그렇게도 읽습니다. 예, 이해되는 것만 읽고 넘어가면 굉장히 빠르게 읽을 수가 있고, 그게 더 효율적이고, 결국 점수를 많이 받아야 합격하는 시험에서 100번 유리한 공부 방법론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